이천이십육 년도 쥐띠분들 좀 어때요?
이분들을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진짜로 나는 쥐띠분들을 보면서 참 존경스러워. 뭐가 존경스럽냐면 진짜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 꿋꿋한 마음이 이분들의 병을 들지 않게 하신 것 같아. 이분들이 만약에 오지랖이 진짜 강했더라면 <laughs> 이분들이야말로 어떻게 살았을까 난 싶어. 근데 진짜 묵묵히 그래. 아 저쪽에 불났어. 그 불났어? 아 불났대 저쪽에. 아, 그러고 말아. 아 저쪽에 물난리 났어? 누가 죽었대. 아 그랬어? 하고 말아. 근데 우리는 가서 꺼야 되고 우리는 가서 물난리 막아야 되고 막 여기 가서 밥 해줘야 되고 제가 밥 해줘야 되는데 이분들은 약간 성향이 자기 중심적인 면이 많다라는 소리예요. 나쁜 말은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그래? 저는 시끄러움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묵묵히 지켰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조금 몸 수준은 좋지가 않아요. 어? 우리 병오년에 들어서서 다른 건 다 괜찮아요. 뭐 금전 쪽도 괜찮고 돈만 안 쓰면은 괜찮잖아요. 돈 쓰면 다 날아가지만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게요. 좀 무식하게. 왜? 또 돈도 조금 막 크게 벌지는 않지만 조금 조금은 돈이 벌려요. 한 방은 없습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는. 그런데